자, 꼬리뻬 도착해서 체크인까지 하고 먹으러 나왔어요. 여기는 꼬리뻬 파타야 비치입니다. 아, 물빛도 너무 예쁘고 한적하고 해변 모래색은 너무 예쁘고 좋죠. 제가 제일 사랑하는 장소입니다. 태국에서. 네, 태국의 몰디브라고 불리는 곳이고요. 하루에 몇 번, 한 세 번 되나? 이제 보트가 들어오면은 아까처럼 호텔에서 나와서 지금 나가는 배 같아요. 저거는. 보트가 호텔에서 나와서 짐을 직원들이 픽업을 해줍니다. 자, 여기는 파타야 비치. 이 배에는 크게 세 변의 해변이 있는데요. 파타야 비치, 선라이즈 비치, 그리고 선셋 비치 이렇게 있는데, 어, 제일 깨끗하고 한적하고 그런 평화로운 데를 원하시면 선라이즈 비치, 그리고 파타야 비치는 제일 번화하고, 그리고 여기 서쪽이라서 선셋이 정말 예뻐요. 그, 그 파타야 비치가 이런 뭐 워킹 스트리트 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또 바로 입구에 같이 있어서 여기 음식점도 많고 호텔도 많고 여기가 좀 메인입니다. 그리고 선셋 비치는 산 쪽에 있어요. 산 쪽에 있어서 거의 좀 적막하더라고요. 잠깐 한번 전에 한번 잠깐 가봤는데 이번에도 한번 가봐야겠죠? 저는 여기서 삼 박 사 일간 체류할 예정이고요. 아, 진짜 뭐 오늘은 이따 저녁 때쯤 수영을 한번 해야 되나? 아, 물색이 너무 예쁩니다. 눈이 부셔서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데도 패밀리 레스토랑. 아, 저 옛날에 자주 가던 레스토랑입니다. 여기 너무 많이 변했어요. 뭐가 많이 생겼어요. 어, 음식점도 많이. 처음에 제가 이천구 년도에 왔는데 그때는 진짜 시골이었거든요. 그 호텔도 띄엄띄엄 있고, 아마 그때는 저 시타 리조트 비치가 되게 새 거였어요. 지금은 어, 이제 오래된 냄새가 팍팍 나지만, 아, 바다가 정말 예쁩니다. 제가 이 영상을 <laughs> 유튜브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찍겠습니다. 안 되면 갱수하면 되니까. 자, 파타야 비치 감상하시고 저는 워킹 스트릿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아, 좋다.